그건 받았어? 펼쳐야지. 펼쳐. 주셨어? 누가 줬어? 펼쳐. 들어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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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잘하는 거야. 잘 보이게 들어야지. 들어.
이재명 구속.
이재명 구속 외쳐봐.
한번 큰 소리로 한번 외쳐봐. 괜찮아. 좋은 거야, 좋은 거.
그러니까요. <laughs> 옳은 일 하는 거야, 옳은 일.
그게 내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게. 올바르지 않은 거를 따라다니는 거는 그건 잘하는 게 아니야. 근데 올바른 거를 따라다니는 건 잘하는 거야. 올바른 게 뭔가를 내가 딱 생각해 보는 거야. 내가 딱 생각해 봐갖고 아, 이게 올바르다. 그러면 따라다니는 거야. 근데 올바르지 않은 거를 갖다가 남들이 얘기하는 걸 휘둘려서 따라다니는 거 있지. 그게 제일 바보 같은 거야. 그래서 어떤 게 올바른가를 천생이 생각해 보면 되는 거야. 뭐가 올바른 건가? 그치? 우리가 잘 사는 게 올바른 건가? 우리가 못 사는 게 올바른 건가? 지금만 떠들다가 나중에 잘 살 수 있는 걸 놓치는 건가? 놓치게 되는 게 아닌가? 그런 것들을 잘 생각해 보면 올바른 게 뭔가 딱 나와요. 알았지? 악수 한번 해.
<laughs>
1초간 딱.